어, 제 작품의 목적은 그 소통입니다. 어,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 예술가와 일반인 간의 소통, 그리고 예술과 사람 간의 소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작품은 이천십사 년 일본에 있는 그 Art in Residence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에 어, 일본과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다섯 차례 전시회를 가졌고요. 어, 매번 전시회 때마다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어, 전시를 해서 논아드렸습니다. 음. 관람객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자유롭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가져가셔서 좋아하는 장소라든가 좋아하는 사물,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거라도 좋습니다. 에 어울려서 사진을 찍고, 음, 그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이 작품이 완성이 되는 것이죠. 어, 지금까지 오십여 개국 한 삼천칠백 장 정도의 사진이 왔습니다. 물론 이번 전시에서도 그 사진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우리나라를 포함한 일본, 미국, 뭐 유럽, 심지어는 아프리카까지 사진을 받긴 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 사진들이 또 어떻게 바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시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저와 같이 하나의 예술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왜 이런 작품을 시작했냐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술작품이라고 한다면 미술관이나 또는 개인에게 소장이 됩니다. 그러나 그 작품이 소장되는 순간부터 그 작품들은 하나의 장소에 갇혀버리게 되죠. 갇혀버린다는 표현이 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부러 가지 않고는 그 작품의 가치를 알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저는 이 작품을 논아드리면서 각각의 작품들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서 하나의 소장자가 되길 바라고, 또 그 사진들이 다시 돌아오면 그것들은, 어, 페이스북이라든가 위챗 모먼트 그리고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에 포스팅이 됩니다. 어, 포스팅하는 순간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들은 많은 분들이 보시고 감상하실 수 있겠죠. 음, 그렇게 함으로써 저의 목적인 소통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예술에 대한 욕망, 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이 한번 조명이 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전시된 작품을 가져가시 고르는 순간부터 사람들의 욕망은 시작되죠. 무엇을 고를 것인가, 어떤 것이 이쁜 것인가, 어떤 것이 나한테 가장 적합한 것일까 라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일단 골랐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분도 계세요. 음. 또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 소유에 대한 욕망이 시작된다고 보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사진을 찍으면서 비교를 하게 됩니다. 물론 가볍게 찍으셔도 되죠. 그러나 다른 분들이 찍은 사진과 비교를 하면서 아, 나는 좀 더 재밌게 찍어봐야 되겠다. 나는 좀 더 의미 있게 찍어봐야 되겠다. 아, 이런 그 욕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개개인마다 자기의 의미를 담은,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들이, 사진 작품들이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작품은 매번 전시 때마다 수량과 설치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이번에 출품되는 작품들은 대체로 한 팔만 점 정도 됩니다. 이 팔만 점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고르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고르신 사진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사진 작품이 되어서 완성이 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저의 이 전시에 대한 하나의 목표이기도 합니다.